안녕하십니까. 서로사랑교회 담임하고 있는 이준일 목사입니다. 서로사랑교회는 안양시 만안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사랑교회는 9년 전에 세워져 이곳 현재까지 사역을 하고 있고 함께 목사님들과 협력 사역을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2025년 사랑과 나눔이라는 표를 가지고 이 지역에 힘들고 어려우신 어르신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먼저 매주 월요일 서로사랑교회에서 어르신들이 50여 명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안양대교 노상 예배에 한 30여 분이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양동에서 한 30여 분, 인도권 한 50여 분, 그리고 150, 60명이 모여서 매주일마다 월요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물품을 이렇게 제공해 주셔서 어르신들을 섬기고 있는데 함께 협력하는 목사님들과 함께 사역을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이 사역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사역의 자긍심과 또한 앞으로 우리들이 사역을 해야 될 이 부분에 있어서 함께 이 사역에 나가야 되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금 우리 물품을 제공해 주시는 업체와 또 중간에서 연결을 시켜 주시는 목사님들, 또 지역의 업체에서 이렇게 섬겨주고 있는데 여기에 함께 물품을 나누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르신들의 받고 행복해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더 많은 것으로 어르신들을 섬기고자 하는 게 현재 마음입니다. 이렇게 우리 서로사랑교회는 이 지역에 정말로 오늘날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찾기보다는 또 교회를 오지 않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애롭게 교회의 사역들을 해나가고 있는데 이 가장 어려운 어르신들 섬김을 통해서 먼저 교회가 다시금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로서 지역사회의 어르신들을 섬기고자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사역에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장로님, 중직자 여러분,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하신다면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